안녕하세요. 임유정TV의 임유정입니다. 바야흐로 선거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laughs> 매년 3월, 4월, 5월이 되면 무슨 무슨 협회, 무슨 무슨 단체에서 선거, 회장 선거를 하게 되어 있는데요. 요즘에 그래서 선거 연설, 선거 스피치, 선거 대화법 이런 것들을 이제 코칭받기 위해서 저희 아카데미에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선거에서 내가 어떻게 말을 해야 우리 유권자들을 설득할 수 있나라는 이야기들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선거에서 좀 잘 되는 분들이 이제 있고 또 안 되는 분들이 좀 있죠. 그래서 선거에서 잘 안 되시는 이게 분들을 보면 뭐 그분들이 능력이 없어서 뭐 사람이 없어서가 아니라 좀 개인의 성향에서 그런 표를 만들 수 있는 좀 능력이 부족한 경우가 있더라. 그래서 좀 아쉬운 마음에 이 컨텐츠를 좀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선거에서 잘 안 되시는 분들을 보면 첫 번째요. 굉장히 센 분들, 강한 분들, 카리스마 있는 분들. 그러니까 카리스마가 있는 분들은 대부분 좀 능력이 있는 분들이죠. 그래서 이분들이 회장 선거에 나가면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근데 톡 떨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너무 강하고 너무 세면 약간 유아독존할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게 되거든요. 그래서 좀 호불호도 갈리게 되고 반대 세력이 형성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나는 좀 너무 좀 강한 성격을 갖고 있다 그러면 자아를 좀 죽이는 게, 아니면 자아를 <laughs> 어떻게 죽이냐? 그럼 자아를 좀 내려놓는 게 좀 필요합니다. 자, 두 번째는요, 이 눈치 코치가 <laughs> 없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선거를 하다 보면 연설을 해야 될 때도 있지만 뭐 식당에 가거나 아니면 이렇게 조그맣게 모여서 밥을 먹을 때도 있어요. 그러면 좀 눈치껏 내가 행동을 하고 말도 해야 되는데 이 눈치 코치가 없는 분들은 좀 상대방의 마음도 잘 못 알아주고 또 해야 할 때, 말을 딱 해야 할 때 말도 제대로 못해서 아, 뭔가 이렇게 눈치 센스가 없는데 어떻게 회장의 역할을 할까, 이런 좀 의구심을 자아내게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 세 번째는요, 능력은 있고 정말 인격적인데 자신감이 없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인격적이다 보니까 너무 겸손해서 내가 상대방을 너무 배려해야지, 내가 경청해줘야지, 들어줘야지 이러다 보면 조금 이런 회장으로서의 카리스마가 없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좀 자신감이 없는 분들도 선거에서 좀 좋은 결과를 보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능력도 있고 인격도 있는데 좀 성의가 부족한 분들이 있어요. 아, 내가 이런 것까지 준비해야 돼?
그래서 선거를 하다 보면 이런 뭐 스피치 아카데미에서 뭐 이미지 메이킹도 좀 하고, 여러분들도 이미지 메이킹이라고 해서 없는 이미지를 <laughs> 만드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갖고 있는 매력적인 이미지를 꺼내는 작업이니까 이런 작업들은 사실은 우리가 선거를 할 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말하기도 좀 배우고 이런 걸 해야 되는데 뭘 굳이 이런 것까지, 예, 이렇게 해서 근데 아무래도 우리가 옷을 갖춰 입는 거면은 훨씬 더 이미지가 좋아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말하는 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선거에서 내가 이길 수 있을까? 승승장구할 수 있을까? 예, 궁금하시죠? 결론부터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일단은 요즘에는 선거를 오프라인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요. 영상으로 사람들한테 뭐 줌이라든가 아니면 영상으로 이게 송출을 해서 인터뷰하거나 이런 연설을 송출을 해서 찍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죠. 자, 이럴 경우에 여러분 딱 주의하셔야 할 거 딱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일단은 영상에서는 이 바디랭귀지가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딱 이렇게 오픈을 했을 때 뭐 눈을 너무 많이 깜빡인다든지 제스처를 너무 이렇게 많이 한다든지 또는 안 한다든지 그러면 굉장히 산만해 보이고요. 이 표정, 말하는 내용과 내 표정이 일치해야 되고, 네, 사람들 웃는 얼굴에 침 못 뱉습니다. 예, 웃으면서 우리가 이야기를 해야 훨씬 더 호감으로 보일 수 있다는 거죠. 자, 두 번째는요. 여러분이 영상이라든가 앞에 나와서 선거 연설 스피치를 할 때 사실 목소리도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목소리는 내 감정의 표현이에요. 그래서 목소리를 들어보면 이 사람이 지금 자신감이 있구나 없구나, 지금 밝은 마음이 있구나 없구나, 정말 나를 배려하는구나 그렇지 않아, 여유가 있거나 없구나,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이 목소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고, 또 선거를 하다 보면 많은 사람들을 만나기 때문에 이 목소리 관리 또한 그래서 우리가 뭐 대통령 선거라든가 국회의원 선거라든가 이렇게 보면 이제 선거 말미에 갈수록 많이 지쳐서 목소리가 안 나와서 뭐 성대 결절에 걸린다거나 그래서 이제 목소리가 안 나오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복식 호흡을 통한 정확한 발음, 발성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요. 제가 한 가지 또 추가적으로 말을 하면 사람들은 열려있는 목소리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는 이번에 공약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끌고 가는 목소리가 아니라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의 공약은 이렇습니다. 이런 공약은 이렇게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좀 더 열려있는, 숨이 열려있는 목소리로 이야기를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요. 보통 우리가 선거 연설을 할 때 연설에 이제 논리가 들어가잖아요. 기, 승, 전, 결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의 플로우에 따라서 좀 이렇게 구분해 주는 게 좀 필요해요. 그래서 아, 이 사람이 지금 기를 하고 있구나. 승, 전, 아, 이제 끝나는 거구나. 이렇게 좀 이렇게 문맥상으로서 끊어가는 어떤 논리가 좀 필요하다. 뭐 끊어가는 거는 뭐 내용으로도 끊어갈 수 있고요. 아니면 내가 뭐 공약을 말하겠다. 뭐 마지막 공약이다. 뭐 끝으로 이런 말 하겠다. 그러면 훨씬 더 좀 이렇게 플로우가 흐름이 이렇게 되는구나라고 알 수 있겠죠. 여러분 선거연설에서의 기, 첫 번째 뭘까요? 예. 이렇게 나오게 돼서 한편으로는 설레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너무 걱정이 된다라는 좀 소회를 말씀하시면 돼요. 자, 승은 뭐예요? 내가 이런 이런 이유로 지금 우리가 이런 이러한 불편함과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내가 이런 이유로 나왔다라고 이야기하시면 돼요. 근데 이런 이유로 나왔다라고 했을 때 나니까 나여야만 이게 가능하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내가 예전에 이런 이런 봉사활동도 하고 여기에서 이런 이런 집행부로 일을 했는데 다들 너무 정말 잘했지만 이런 이런 점들은 지금 우리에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것을 개선하기 위해서 나왔다라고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저는요, 이제 내가 여러분에게 약속하는 세부적인 공약을 말씀하시면 되는데 두 가지나 세 가지나 네 가지로 압축하시면 이제 되겠습니다. 마지막에 결은 뭐예요? 예, 결의. 잘해보겠다. 예, 나를 좀 밀어다오. 나를 좀 뽑아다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때 기승전결. 이게 좀 말이 어려운데 이걸 좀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우리가 스피치를 할 때, 논리를 만들 때 내가 생각하는 논리, 이 생각과 상대방이 생각하는 이 논리와 생각이 같을까요? 다를까요? 다릅니다. 그래서 내가 이런 이런 내용을 쓰고 싶다 해서 쓰는 게 아니라 상대가 이제 나한테 어떤 말을 듣고 싶어 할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라는 사람이 회장 선거에 나왔어. 내가 미용협회, 뭐 건설사협회, 대한건축사협회 뭐 이런 거 나왔어요. 자, 그러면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알 거라고 생각하세요? <laughs> 사람들은 다 자기 자신에게만 관심이 있어요. 나 몰라요. 그럼 나에 대한 내가 여기에 왜 나왔는지, 내가 어떤 봉사활동을 꾸준히 하게 했는지에 대한 소개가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필요하죠. 그리고 그래, 그럼 잘 나왔어. 그러면 네가 하고 싶은 게 뭐야? 공약을 궁금해해요. 공약. 그래, 공약도 들었다. 근데 마지막에 내 마음을 흔들 수 있는 무언가를 말해줘. 그럼 마지막에 이렇게 명언을 넣어서 말씀하시면 오, 좀 감동적이야. 괜찮네. 이 연설문 괜찮아. 이렇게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내가 어떤 말을 하고 싶으냐보다는 상대방이 어떤 내용을 듣고 싶으냐에 포커싱을 둬야 됩니다. 연설문은요.
네, 굉장히 심플하지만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laughs> 반드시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자, 기승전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인트로예요. 그래서 처음에 들어갈 때 정말 솔직한 나의 감정을 표현하시는 게 이제 중요하다. 그리고 마지막에요, 이 결 얘기를 잘 하셔야 되는데, 사람들이 마지막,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도 그렇죠. 갈무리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을 두둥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전반적인 말하는 느낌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결론을 말할 때 명언을 한번 넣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명언을 넣으면요, 이 명언의 인격을 내가 잠시 빌릴 수 있기 때문에 명언의 인격이 여기고 내 인격, 물론 내 인격은 더 높겠지만 명언이 좋은 명언일수록 더 인격이 올라가잖아요. 쭉 나의 인격을 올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명언을 넣어서 하시면 좋은데, 제가 좀 몇 가지 추천을 해드릴까요? <laughs> 제가 선거연설 나가시는 분들한테 제가 이거 꼭 알려드리는데, 사람이 어떤 일을 성공하기 위해서는 삼심이 필요하더라. 첫 번째, 초심. 지금 선거를 준비하는 이 마음을 잊지 않겠다. 두 번째, 열심. 진짜 회장으로서 열심히 봉사하겠다. 세 번째, 뒷심. 임기가 끝나는 날까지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이 있더라도 최선을 다하겠다. 뒷심을 발휘 최선을 다하겠다. <laughs> 너무 괜찮지 않아요? 네. 자, 그리고 또 이런 말이 있잖아요. 혼자 가면 빨리 가지만 함께 가면 멀리 갈 수 있다. 정말 그렇죠. 우리가 혼자 가면 진짜 빨리 갈 수 있지만 멀리 가긴 어려워요. 외롭거든요. 근데 사람들하고 같이 가면 좀 느려져요. 하지만 이렇게 하다 보면은 서로의 상승 효과가 있어서 이렇게 멀리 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혼자 가면 빨리 가지만 함께 가면 멀리 갈 수 있다는 말이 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빨리 가겠다. <laughs> 이 말 이렇게 섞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좀 웃으면서 아, 좀 센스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어떤 분이 이러더라고요. 뭐 진인사 대천명, 뭐 사람으로서 할 일을 다하면 하늘을 뭐 뜻을 기다린다. 그냥 너무 좀 진부하지 않나요? 그리고 이런 말들은 진짜 열심히 했을 때 해야 되는 말들인데 사람들한테, 유권자들한테 이렇게 말을 하면 좀 부담감을 줄 수 있다. 그래서 이런 말들보다는 조금 더 나의 진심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말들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그 선거를 준비하면서 우리가 연설도 하지만 식당에서 같이 밥 먹고 뭐 이럴 때 있잖아요. 이럴 때도 우리가 한 말씀을 하게 되고 또 대화를 나누게 되는데요. 이때 대화를 할 때 우리 유권자들, 우리 협회인들이 하는 말들에 대해서 경청하고 공감해 줘야 되겠죠. 여러분, 공감해 줄 때 가장 좋은 방법은 뭐예요?
많은 말밥이 필요 없습니다. 아, 그럼요. 아, 그렇죠. 아, 정말요? <laughs> 아, 아, 아라는 말만 해줘도 공감대가 거의 뭐 80% 이상 해질 수가 있습니다. 공감대가 형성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감해주고, 예를 들어 우리가 지금 이런 이런 문제가 있다 그러면 그냥 흘려듣지 마시고, 아, 정말 그런 문제가 있어서 나도 좀 걱정이다, 뭐 그러면서 이런 이런 문제들을 같이 이렇게 풀어나가면 어떻겠냐, 이렇게 얘기해주면 좋고요. 그 다음에 최대한 겸손하게 하세요. 그래서 나 나왔으니까 한번 밀어줘라. 나니까 나오는 거 아니냐. 내가 아니면 그거 누가 하겠냐. 너 나 찍는지 안 찍는지 지켜보겠다. <laughs> 물론 이렇게까지 하진 않으시겠지만 좀 겸손하게 얘기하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우리 선거 스피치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선거 연설을 할 때는 장군처럼, 대화할 때는 부하처럼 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야 사람들이 저렇게 멋있으니까 따라가야겠다. 근데 개인적으로 만났는데 저렇게 따뜻해? 인격적이야. 더 좋아. 이런 생각을 하게 되니까요. 자, 제가 오늘 하는 내용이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다들 선거에서 승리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네, 다음 콘텐츠로 뵐게요. 안녕!